100% 소가죽 외피 사용. 인조 가죽과는 차원이 다른 숨쉬는 천연 가죽의 쾌적함, 청량감. 가죽이 뻣뻣하면 아프다? NO! 보들보들 소가죽이 신는 순간 거슬리는 데 없이 너무 부드럽고 장시간 착용해도 발을 편안하게. 최신 트렌드 유럽 감성으로 시원하면서도 멋스럽게. 인솔도 특허받은 고탄성 우레탄 인솔. 뒤꿈치 부위는 감싸고 아치는 받쳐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에 두툼하고 폭신폭신해 관절 충격을 흡수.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고 outsole도 고급 폴리우레탄 outsole. 마찰력을 높인 미끄럼 방지 특수 설계까지. 물기로 미끄러운 길에서도 보다 안전하게. 무게감도 가벼워 발걸음도 가뿐하게. 게다가 뒤축 스트랩을 올리면 즉시 슬리퍼로 변신. 구겨 신을 일 없이 올리고 내리고 자유자재. 실내화로도 오케이. 쾌적함, 편안함, 고급감 삼위일체. 샌들의 명품 쏘르망 소가죽 샌들. 뒤축 스트랩을 올리면 즉시 슬리퍼로 변신. 구겨 신을 일 없이 올리고 내리고 자유자재. 야외에서도 실내에서도 여행 가서도 자유롭게 편안하게. 김영자, 권영찬 적극 추천. 남성용은 블랙과 다크 브라운, 여성용은 블랙 선택만 하세요. 잠깐! 쏘르망의 철저한 품질 관리로 꼼꼼한 마무리, 튼튼한 내구성까지.
시원해서 좋고, 땀 안 나고, 발 편하고 맨날 이것만 신어요.
스트랩을 올렸다 내렸다 샌들로 슬리퍼로 너무 편해요.
유럽 감성 명품 감각 쏘르망 소가죽 샌들을 론칭 기념 반값 초가 찬스. 외피를 쫙 천연 소가죽으로 완성하고 폭신폭신 충격 흡수는 물론 오래 걸어도 발이 편한 특허받은 인솔에 뒤축 스트랩을 올리면 즉시 슬리퍼로 변신 기능까지. 저가품과는 격이 다른 유럽 감성 고품격 소가죽 샌들인데도 론칭 기념 정품가 99,800원에서 무려 50% 파격 세일 단 49,900원. 두 켤레 구입 시 5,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다시 없는 반값 찬스 놓치지 말고 빨리 전화주세요.